지금 쓰고 있는 게 자이로볼입니다. 제가 손목 재활에 쓰고 있는데요. 플러스 돌리고 풀타임으로 한 100분 정도 운동해 볼 계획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아홉, 쉰. 좀 더 뒤로 가야 되겠네. 쉰, 마흔아홉, 마흔여덟, 마흔일곱, 마흔여섯, 마흔다섯, 마흔넷, 마흔세, 마흔둘, 마흔하나, 마흔, 서른아홉, 서른여덟, 서른일곱, 서른여섯, 서른다섯, 서른넷, 서른세, 서른둘, 서른하나, 서른, 스물아홉, 스물여덟, 스물일곱, 스물여섯, 스물다섯, 스물넷, 스물세, 스물둘, 스물하나, 스물, 열아홉, 열여덟, 열일곱, 열여섯, 열다섯, 열넷, 열셋, 열둘, 열하나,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센터가 안 맞네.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아흔, 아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아홉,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백. 오. 다리를 점점 벌려갈 계획입니다. <laughs> 백, 아흔아홉, 아흔여덟, 아흔일곱, 아흔여섯, 아흔다섯, 아흔넷, 아흔셋, 아흔둘, 아흔하나, 아흔, 여든아홉, 여든여덟, 여든일곱, 여든여섯, 여든다섯, 여든넷, 여든셋, 여든둘, 여든하나, 여든, 여든아홉, 여든여덟, 여든일곱, 여든여섯, 여든다섯, 여든넷, 여든셋, 여든둘, 여든하나, 일흔, 예순아홉, 예순여덟, 예순일곱, 예순여섯, 예순다섯, 예순넷, 예순셋, 예순둘, 예순하나, 예순, 쉰아홉, 쉰여덟, 쉰일곱, 쉰여섯, 쉰다섯, 쉰넷, 쉰셋, 쉰둘, 쉰하나, 쉰, 마흔하나, 마흔여덟, 마흔일곱, 마흔여섯, 마흔다섯, 마흔넷, 마흔셋, 마흔둘, 마흔하나, 마흔, 서른아홉, 서른여덟, 서른일곱, 서른여섯, 서른다섯, 서른넷, 서른셋, 서른둘, 서른하나, 서른, 스물아홉, 스물여덟, 스물일곱, 스물여섯, 스물다섯, 스물넷, 스물셋, 스물둘, 스물하나, 스물, 열아홉, 열여덟, 열일곱, 열여섯, 열다섯, 열네, 열세, 열둘, 열하나, 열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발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으쌰. 쉰, 마흔아홉, 마흔여덟, 마흔일곱, 마흔여섯, 마흔다섯, 마흔네, 마흔세, 마흔둘, 마흔하나, 마흔, 서른아홉, 서른여덟, 서른일곱, 서른여섯, 서른다섯, 서른네, 서른세, 서른둘, 서른하나, 서른, 스물아홉, 스물여덟, 스물일곱, 스물여섯, 스물다섯, 스물네, 스물세, 스물둘, 스물하나, 스물, 열아홉, 열여덟, 열일곱, 열여섯, 열다섯, 열넷, 열세, 열둘, 열하나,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반갑습니다. 댓글을 제가 읽어줄 여유는 없습니다. 운동을 <laughs> 하고 일 나가야 되니까요. 오늘은 준비 운동까지 다 보여드립니다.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넷, 셋, 둘, 하나, 셋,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가볍게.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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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다섯, 스물넷, 스물셋, 스물둘, 스물하나, 스물, 열아홉, 열여덟, 열일곱, 열여섯, 열다섯, 열넷, 열셋, 열둘, 열하나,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다섯, 스물넷, 스물셋, 스물둘, 스물하나, 스물, 열아홉, 열여덟, 열일곱, 열여섯, 열다섯, 열넷, 열셋, 열둘, 열하나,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운동하기 때문에 폰 화면에 댓글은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즐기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다 찍고 진행하기 때문에 글자 보이는데 그까지 보이면 폰에 있는 것까지 볼 만큼 제 시력이 좋지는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다섯, 스물넷, 스물셋, 스물둘, 스물하나, 스물, 열아홉, 열여덟, 열일곱, 열여섯, 열다섯, 열넷, 열셋, 열둘, 열하나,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다섯, 스물넷, 스물셋, 스물둘, 스물하나, 스물, 열아홉, 열여덟, 열일곱, 열여섯, 열다섯, 열넷, 열셋, 열둘, 열하나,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지금 오늘 일주일에 한 번 품새하는 날이라 <laughs> 워밍업 하고 있습니다. 하기 전에 몸을 충분히 푸는 게 평상시에 이 화면에 안 나오는 동작들인데 어떻게 준비하고 하고 있는가 보여드립니다. 땀을 충분히 흘리고 지칠 만큼 하고 있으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다섯, 스물넷, 스물셋, 스물둘, 우! 스물하나, 스물, 끝까지 했네. <laughs> 열아홉, 열여덟, 열일곱, 열여섯, 열다섯, 열넷, 열셋, 열둘, 열하나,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다섯, 스물넷, 스물셋, 스물둘, 스물하나, 스물, 열아홉, 열여덟, 열일곱, 열여섯, 열다섯, 열넷, 열셋, 열둘, 열하나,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다섯, 스물넷, 스물셋, 스물둘, 스물하나, 스물, 열아홉, 열여덟, 열일곱, 열여섯, 열다섯, 열넷, 열셋, 열둘, 열하나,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다섯, 스물넷, 스물셋, 스물둘, 스물하나, 스물, 열아홉, 열여덟, 열일곱, 열여섯, 열다섯, 열넷, 열셋, 열둘, 열하나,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다섯, 스물넷, 스물셋, 스물둘, 스물하나, 스물, 열아홉, 열여덟, 열일곱, 열여섯, 열다섯, 열넷, 열셋. 오, 계속 오른쪽이 안 되네요. 야, 다시 도전! 스물다섯, 스물넷, 스물셋, 스물둘, 스물하나, 스물, 열아홉, 열여덟, 열일곱, 열여섯, 열다섯, 열넷, 열셋, 열둘, 열하나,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내가 만약 괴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 줄게. 내가 만약 서러울 때면 내가 눈물이 되리. 어두운 밤 험한 길 걸을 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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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등불이 되리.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벗 되리라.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나는 너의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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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야. 어두운 밤 험한 길 그럴 땐 내가 내가 너의 등불이 되리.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벗 되리라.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나는 너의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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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바로 여러분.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나는 너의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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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야. 앞으로 넘어갔는데 넘어갔어. 내가 어제 700, 제가 제기차기 전에 꼭 하는 운동인데요. 769개까지 했는데 오늘 770개 하게 되는데 그 전에 해놓은 게 있습니다. 숫자를 한 호흡에 어디까지 가느냐. 제기차할 때 제일 중요한 호흡인데요. 먼저 그립을 여기 보면 끄트머리 하나 있습니다. 그립을 풀업 그립으로 잡고 한 호흡으로 숫자를 거꾸로 셉니다. 이제 오늘 셀 게 몇이냐면 751개 한 호흡 거꾸로 세고 있습니다. 751, 750, 741, 748, 747, 746, 745, 744, 743, 742, 741, 740, 739, 738, 737, 746. 이게 제 키가 <laughs> 5cm가 크게 된 비밀 중에 하나입니다. 756, 710, 다시 해보지. 751, 710, 740, 748, 747, 746, 745, 744, 753, 752, 751, 740. 진업으로 잡고 739, 738, 737, 736, 735, 734, 743, 732, 739, 730, 729, 728, 727, 726, 726, 725, 724, 723, 722, 729, 720, 719, 718, 717, 716, 715, 717, 713, 712, 711, 710, 709, 708, 707, 706, 705, 704, 703, 702, 701, 700, 609, 609, 609, 609, 609, 609, 603, 692, 691, 690, 689, 688, 687, 685, 684, 684, 682, 681, 680, 679, 688, 687, 684, 685, 688, 687, 685, 684, 683, 682, 681, 669, 669. 화면이 좀 멈췄네요. <laughs> 올라가야 으쌰. 나는 너의 기쁨이야. 당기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당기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당기는 연습을 충분히 하고 당기면서 주먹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주먹이 옆으로 벌리겠습니다. 본의 아니게 얼! 하면 빠르게 당기면서 이렇게 한번 당기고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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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이제 빠르게 당겨보겠습니다. 숨이 멈출 때까지. 앞차기 할 때 기본은 펴서 차는 발등 앞차기요. 밀어서 차는 압축 앞차기가 있는데, 품새할 때는 기본이 무릎을 들어서 앞으로 밀면서 압축으로 차는 압축 앞차기가 기본이 됩니다. 이렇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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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새를 제작할 때 기본이 태권도는 3대 급소를 노리게 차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인중, 그 다음에 명치. 원래 낭심이 있지만 낭심은 남자는 급소지 여자는 아니기 때문에 단전, 이렇게 세 가지를 공격하는 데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전에 하단차기가 있어가지고 허벅지나 장까지도 공격할 수 있는데 기본이 가운데로 찹니다. 주먹도 보십시오. 여기서 앞으로 찌는 게 아니고 가운데로 찌는 겁니다. 가운데로. 대각으로. 대각으로 꽂아 치는 거고요. 발차기도 제가 여기 있는데 직선으로 보인 이유가 발을 들면 이렇게 몸이 옆으로 갑니다. 옆으로 가니까 앞으로 가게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서 압축으로 명치를 이렇게 찹니다. 이렇게. 아유! 아유! 명치를 차는 게 공격할 때 제일 안전한 동작입니다. 왜냐하면 <laughs> 잘 보십시오. 얼굴을 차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가까이 될 때 제가 무너질 상태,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일 기본이 명치를 차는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방어까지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 나이 56살에 굳이 위험을 감수하면서 이렇게 인중까지 차는 것도 있습니다. 인중을 그런데 얼굴 높이 여기가 찰 이유가 없죠. 제가 품새는 기본적으로 뭐냐면 자기 키만한 상대를 대상으로 혼자서 겨루기 연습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품새할 때 높이 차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상대편 얼굴 가운데를 이렇게 차는 거예요. 제 얼굴 가운데를 이렇게 들어서 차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서 압축으로 찍으면 압착입니다. 이렇게. 아유! 아유! 그리고 옆차기의 기본 타겟은 어디냐면 옆차기와 뒤차기는 기본적으로 몸통을 차는 게 목표입니다. 명치를. 발 뒤꿈치로 차주는데 포인트는 옆으로 들어서 밀어주는 겁니다. 밀어줄 때 포인트는 이렇게 밀어서 안 됩니다. 뒷발이 있지 않습니까? 뒷발이 돌아가야만 원타게 됩니다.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이 발이 여기서 이동하기 때문에 30cm 이상 깊숙이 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차기를 맞는 사람들이 보면 태권도 거리의 제일 큰 비밀이 여기에 축 이동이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차면 요것밖에 안 되는데, 요것밖에 안 되는데 막을 생각이었는데 축이 와서 쭉 생각보다는 3, 40cm가 더 들어오니까 거리감이 확 주는 느낌이 되는 거는 이 밑에 축의 이동 때문에 그랬습니다. 앞에 옆차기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냥 차면 이것밖에 안 되는데 뒤축을 틀어서 빵 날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충분히 빵 멀리 보내야. 자, 요렇게 보내면 어떻게 됩니까? 상대편이 거리가 먼데 위로 차면 어떻게 했습니까? 상대편하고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제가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제 옆차기의 가장 큰 목표는 어디라고요? 배나 명치를 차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뒤차기를 여러분들이 하는데 기본적으로 뒤차기는 잘 맞으나 잘 맞으나 아픕니다. 왜 아픈 줄 아십니까? 상대편이 치는 힘하고 내가 때리는 힘이 겹쳐있기 때문에 뒤차기를 맞출 때 맞춘다는 의미보다는 견제의가 맞으면 좋고 <laughs> 이런 의미를 써야지, 뒤로 돌아서 일일이 확인하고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벌써 상대편은 도망가 있습니다. 그걸 알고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자, 우쇼. 고관절을 풀기 위해서 제기차기 770개 도전해보겠습니다. 한 번에 성공하면 좋고 실패하더라도 중간중간에 품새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했네. 다행이다. <laughs>